요즘 달리기도 많이 못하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좀 사라졌습니다. 한번 더 먹으려고. 아, 아. 대구 마라톤 풀코스 이게 칠만 원인가 됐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그 다음 주에 있을 구미거든요. 아 근데 구미가 하프까지밖에 없는데 삼만 오천 원인가 냈어요. 네. 대구 마라톤 지금 굉장히 정신없이 상금 올려치기만 하고 뭐 아마추어 분들이 뭐 상금 받을 수 있겠습니까? 상금도 못 받는데.
아, 아니야. 각도가 내 사랑을 상관 잘못했어. 이거 봐. 아, 진짜.
하면 출산 전에 마지막 풀코스인데.
mappa_bubu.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켜보았습니다. 말씀을 <laughs> 하려고 한 도중에 또 갑자기 직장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좀 받겠습니다. 아, 프린트 안 됩니다, 지금. 예. 안녕하십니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킵니다. 요즘 달리기도 많이 못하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좀 사라졌습니다. 벌써 대구 마라톤이 이틀 남았네. 이틀 남았는데 저번 주에 육십 킬로미터 정도? 네, 이십 킬로미터 두 번, 십 킬로미터 두 번 이렇게 뛰었었는데, 아, 괜찮은 줄 알고 뛰었는데 아, 이게 안 괜찮았더라고요. 지금 그 다친 곳 종아리가 영 안 좋습니다. 또 처음 보시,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종아리 근육이 파열이 되었거든요. 왜 파열이 됐냐면 이제 축구하다가 제가 잠깐 음바페랑 접신을 하는 바람에 순간적인 방향 전환을 하다가 누가 뒤에서 진짜 세게 발로 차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 근육 파열이 될 때 흔히 있는 느낌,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끊어져 가지고 지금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 잘 낫는 줄 알았는데 다시 조금 안 좋습니다. 대구 마라톤을 뛸 수 있을까 지금 굉장히 마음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자신감도 많이 없고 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때 하프는 어떻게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다리 한쪽 걸고 뛰어야 될 것 같거든요.
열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봐.
여러분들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의 하루 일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뭐 간단하게 좀 먹을 거 좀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제가 어제 와이프 아이폰 십육 프로 사줬습니다. 예. 와이프 이거 사주고 저도 아이폰 십이 미니를 탈출해서 와이프가 쓰던 십오 맞나?
응,
어, 십오 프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역시 십오 프로라 그런지 화질도 좋고 저도 좀 잘생기게 나오네요. 오, 일정하게 잘 자르는데. 천혜향이 쩌네향.
오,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요렇게 천혜향이랑 바나나, 그 다음에 호두랑 요 아몬드, 그 다음에 여기 보충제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제가 요즘 이 견과류를 굉장히 잘 챙겨 먹고 있거든요. 견과류 중요합니다. 드셔야 돼요. 견과류랑 요거트 뭐 이런 데 충분히 단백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백질은 한 삼분의 일 스쿱 이거를 이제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 오, 오, 뭐 왜?
음.
맛있지?
아,
<laughs> 네. 맛있잖아.
이거 괜찮은 듯 안 괜찮은 듯 좀 모르겠네.
뭐가, 뭐가 한 번 더 먹으려고.
한 번 먹어봐서 모르겠어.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바나나 주지 말고 그냥 이것만 그냥 살짝 먹어볼게. 음, 괜찮, 괜찮은 것 같다.
맞지?
음.
오늘은 이렇게 아침 먹으면 끝. 점심에는 중국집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니 체육할라마?
여러분들 모두 누룽지를 끓이고 있어요.
와이프가 저부터 이제 밥을 차려주고 마치 애기 밥 먼저 먹이듯이
애기 먼저 밥. 음, 그리고 엄마는 남은 이런 찌끄레기 먹는 삶. 어제 저녁 먹고 남은 뭐, 네, 그런 것들.
이게 미리 연습해보는 거래요. 맞지? 아, 또 이제 또복이 방을 만들고 있는데 와이프가 <laughs> 수, 그 뭐지 이거? 수건, 손수건.
손수건.
그다음에 이거는 씻고 나왔을 때 덮는 타월.
오. 오.
헤헤, 다 기억하지 내가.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위치를 바꾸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것들은
<laughs> 요거는 속싸개.
<laughs> 뭐였지? 아무튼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아, 저도 이거 갤 때는 열심히 동참했습니다. 그 다음에 와, 뭔가요?
네.
다 옷이지.
아, 어, 일단 옷이랑 뭐, 어, 집에서 입 턱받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네, 필요한 물품들.
아, 여기는 아직 물려받은 옷들이랑 아직 큰 사이즈.
네. 저희 또복이가 나오기 전까지 건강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밥 먹고 나면 이렇게 비타민C 한 알이랑 오메가쓰리 먹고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아연, 칼마디죠 먹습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생선을 좀 먹는 날에는 아예 안 챙겨 먹거나 한 알 정도 챙겨 먹고요. 그 다음에 요거 칼마디 같은 경우에도 녹색 채소 이런 거 엄청 많이 먹을 때는 한 알 정도 먹고 그때그때 적절히 조절을 하면 나름 오래 먹더라고요. 와이프의 밥상입니다. 과일이랑 어제 먹다 남은 조기조림하고 갈치.
조기 조림. 살을 다, 살을 다 발라놔서 좀 비주얼이 그런데 아무튼 무 조린 게 아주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찌끄레기.
임신했을 때 이렇게 생선구이들이 굉장히 이제 아가애들한테 좋다 하더라고요.
음.
아가애들한테 좋고 이 생선구이가 여러분들 몸의 염증을 굉장히 많이 개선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선구이 주에 이 회씩은 드세요. 저는 와이프에게 좋은 단백질을 주기 위해서 양보했습니다. 제가 살면서 제 스스로 책꽂이를 샀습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거는 이렇게 유전자 디엔에이. 어제부터 막 읽기 시작했고 최근에 <clears throat> 이제 이 뇌에 미쳐가지고 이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한번 여러분들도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건 철학책인데 여기 밑에도 뭐 철학책 같은 거 있는데 제가 제 전공 쪽이어서 이런 철학책을 뭐 옛날에 다 읽었는데 갖다 놓으면 한 번씩 더 읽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자기계발서, 그 다음에 또 베스트셀러 이런 것도 다 읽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조만간 이제 또 더 열심히 한번 읽어봐야 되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하루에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로 책을 읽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다리 다치기 전에 이제 대구 마라톤이랑 구미 박정희 마라톤 대회를 이제 신청을 했었거든요. 여기 일주일 텀이에요. 이게 이제 이번 주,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 주인데, 아 근데 이, 이 패키지에서 조금 좀 충격을 먹었습니다. 대구 마라톤 풀코스 이게 칠만 원인가 줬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메이커야 이거? 저는 이거 모르는데 아무튼 다른 분들 영상을 보니까 이 디자인도 완전 진짜 대충 하시더라고요. 그냥 대충.
그냥 대구만 적혀있다 아니야?
뭐 그랬던 것 같아. 어, 그리고 뭐 양말에 뭐 여기에 이제 아미노바이탈 에너지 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어떻게 칠만 원.
작년에는 그림이라도 있었는데.
그래, 아 그래, 어, 와, 장난하나 지금?
팔삼타워랑 거
네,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이거는 이제 그 다음 주에 있을 구미거든요. 아 근데 구미가 하프까지밖에 없는데 이건 삼만 오천 원인가 냈어요. 냈는데 양말, 그 다음에 벨트, 러닝 벨트까지 주고, 그니까 그 다음에 또 양말이 또 있어요.
와, 러닝매트 준거 처음 봤다. 어.
또 양말 하나 더 있고, 긴 양말이랑 짧은 양말인 것 같고, 와 카프 슬리브, 카프 슬리브까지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전 개인적으로 이 책자가 쓰레기가 되는 경우가 좀 종종 있는데, 그래도 이제 책자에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베스트. 응.
와, 요, 이 맛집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 구미 마라톤은. 아니, 이 마라톤을 개최하는 이유가 사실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개최를 하는데, 대구 마라톤이 와, 아무리 이 에스엔에스와 그 인터넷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어? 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도, 기성세대분들도 있을 텐데, 아, 그 다음에 그래, 상품권 교환까지, 어?
나 이걸 이제 바꿔서 여기 다 쓰시라고.
그러니까요. 아, 구미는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제 고향이 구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 아니어도 그렇지. 어, 사실 이런 책자에 이렇게 대부분 요즘은 맛집 이런 거를 많이 이렇게 정보를 담아서 이렇게 주- 배부를 하더라고요.
응.
구미 마라톤은 준비가 잘 된 것 같은데, 대구 마라톤은 지금 굉장히 성의 없이 상금 올려치기나 하고, 이 아마추어 분들이 뭐 상금 받을 수 있겠습니까? 상금도 못 받는데. 아무튼 굉장히 지금 실망스럽습니다, 대구. 내년부터 안 나갈, 걸- 안 나갈 겁니다. 아, 내년에 또 와이프가 복귀하니까 나가야 되는구나. 네, 어쨌든 간에 운 좋은 줄 알아, 대구. 네, 반성하세요. 부상 중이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일은 저질러 놨고 뛰긴 뛰어야겠는데 몸은 안 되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발톱을 깎아준답니다. 저번에 좀 모양이 좀 이상하게 졌죠. 아, 아, 누나 각도가 내 사랑은 항상 잘못됐어. 이거 봐. 아, 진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또, 또, 또.
아, 왜 이러지? 아니, 어떻게 이걸 잘하겠어, 처음부터. 스미마셍.
나 엄지발가락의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니 근데 자를 게 없는데.
네 번째, 네 번째.
<laughs> 얘 혼자, 얘 혼자 너무 좀 자기 주장이 심해, 얘는.
항상 발톱이 빠져도 네 번째 발톱만 빠져요, 저는.
아, 얘가 얘네들 그 영양분을 다 섭취하는 것 같은데.
네.
와, 진짜 크다. <laughs>
<laughs> 내, 웬만한 손톱만 하죠.
저는 진짜, 저 진짜 작거든요.
저는 이렇습니다.
와, 아, 얘 왜 이래?
맞죠? <laughs> 네 번째, 네 번째가 급성장이라니까.
얘, 얘는 왜? 어, 아, 얘, 아, 여, 아,
저는 새끼 발톱으로 약속할 때 새끼 발가락으로 <laughs> 약속해도 될 만큼. 어.
약속해줘.
네, 마사지까지 와.
아니야. 약속해줘.
깍지 껴도 되겠다.
어, 같이.
저 <laughs> 아, 제가 깍지 껴도 충분하지.
어, 와, 이 손 아니야? 반지, 여기 반지 껴도 될 것 같은데.
맞을 듯.
라라라라라라.
이제 약속을 나가봐야 됩니다. 맛있는 중국집 탕수육도 먹겠지? 저도 나가고 와이프도 곧 친구를 만나러 나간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맛있는 중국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나세권입니다. 제가 갈 곳은 저기 홍마야. 이제 약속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중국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음식을 보자마자 이성을 잃어가지고 먹는데 너무 바빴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만났던 부장님께서 또 출산한다고 이렇게 옷을 선물해 주셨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어, 커피 한잔 하고 이렇게 들어왔고요. 쉬다가 이제 운동을 하러 갈 건데 어, 크로스핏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운동 갈 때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동대구역 근처에 크로스핏 솔트라고 거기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범어네거리입니다. 대구 마라톤 뛰시는 분들 이제 지나가시는 곳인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네거리라고 하네요. 구미 마라톤에 이번에 카프 슬리퍼입니다. 솔트 코치님이십니다. 솔트에 운동하러 오세요, 다들. 일단 몸 풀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Anxiety, filling up every space, no privacy. And silently, it could build and build until you finally see, whoa, it's taking over, damn no closure, moving closer.
No exposure, I just wanna be a loner. Uh, some can't stay sober, looking over all their shoulders, like moving boulders just to get out of the home. It sucks, I've had enough, I don't wanna feel the stuck. Under the rug, all my problems that I shove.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역도를 일단 계속했는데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유산소 위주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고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 병원을 가서 다시 좀 진료를 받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 내가 관리를 못한 탓이다 이건. 아...
이렇게 제가 정해드렸고요. Toes to bar, hanging leg raise, knee raise 뭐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A 레벨 좀 불편해졌습니다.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Anxiety, filling up every space, no privacy. And silently, it could build and build until you finally see, whoa, it's taking over, damn no closure, moving closer. No exposure, I just wanna be a loner. Uh, some can't stay sober, looking over all their shoulders, like moving boulders just to get out of the home. It sucks, I've had enough, I don't wanna feel the stuck. Under the rug, all my problems that I shove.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 역도를 하다가 아프면 바로 그만해야지 마음을 먹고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오른쪽 종아리가 아, 또 너무 안 좋길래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아파가지고 아, 일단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보고 어, 상태를 보고 대구 마라톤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튼튼하다고 자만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도 많이 하기도 했고 하, 속상하네요. 어, 출산 전에 마지막 풀코스인데 일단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곧 있으면 와이프도 바로 올 것 같아서 와이프 보고 씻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오자마자
아이싱을 했습니다. 일단 요거라도 좀 해놓으면 확실히 붓기도 그렇고 통증도 좀 덜하더라고요.
와이프 오기 전에 뭐 간단하게 좀 먹을까요? 오케이, 운동 끝나고 왔으니까 바나나랑 아몬드, 호두, 그 다음에 이 커클랜드의 프로틴 바거든요. 이게 가성비도 좋고 식이섬유가 어, 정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제가 세 시간 십구 분이라는 목표에 좀 많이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완주에 조금 중점을 두고 달리기를 했다면 저번 주에 그렇게까지 무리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세 시간 십구 분 목표에 딱 꽂혀버려가지고 사실 좀 아쉬운 것도 있었고, 진주 마라톤 때 진짜 기록이 너무 잘 나와서 어, 이대로 진짜 하면 어, 세 시간 십구 분 할 수 있겠다 약간 이런 자신감이 막 넘쳤거든요. 다치니까 유튜브 이런 동기부여 이런 것도 떨어지고 여러모로 <laughs> 요즘 좌절감을 맛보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포기하면 사실 속 마음 편하거든요. 근데 아, 이상하게 포기라는 게 뭔가 할 수 있는데 도망가는 그런 느낌? 자꾸 이제 끄나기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거 프로틴 바까지 먹고.
지금 좀 예쁘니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임산부 중에 제일 예쁜 글씨가 안 보여.
어, 어. 네, 남편이 꽃, 꽃, 꽃다발을 선물해주면서 이런 문구로 했죠.
음. 몸 어때?
아, 너무 움직여가지고 아무튼 건강한 걸 매일매일 느끼고 있어요.
음.
아, 진짜 운동하나 보다. 이게 아빠만큼 운동하나 봐.
그니까.
오늘 같이 근무했던 이제 부장님께서 애기 옷 선물을 해줬습니다. 너무 귀엽네. 곰이 아주 깜찍한데.
포인트야, 포인트.
어.
아주.
아무튼 주위에서 너무 많은 축하도 해주고 선물도 주고 해가지고 또보이가 참 나오면 좋아할 것 같아요.
예쁜 짓 많이, 사람들 많이 웃겨줘라.
그니까.
아, 저도 선물이 있는데요. 웬만하면 그냥 구경하고 말고 그냥 별로 또 안 사는 스타일인데
뭔데?
별거 아니에요. 이런 너무 귀엽 키링, 어, 뭐 키링 겸 되고 이게 네팔에서 또 이게 그런 사연이 있더라고, 나름.
아, 어. <laughs> 키링이야? 너무 귀여운데? 어.
그런 여성분들.
어, 좋은데 썼네, 그래도.
어, 맞아, 맞아. 그 사장님도 아, 꼭 좋은 데 쓰겠다. 거기에 가는 거다.
음.
이렇게 막 하시면서. 이 일은 뛰긴 뛰어서 뭐 오 킬로미터를 뛰든 뭐 십 킬로미터를 뛰든 뛰긴 뛰어서 할 수 있는 만큼 그냥 거기도 이제 디엔에프 하는 거죠.
어. 어. 음, 음, 디엔에프.
응. 아예 안 뛰는 것보다 그래도 뛰면서 내, 어, 아, 확실히 뭐 좀 느끼는 것도 있을 거고 또, 또 막상 뛰면 또 좋을, 일단은 다 못 뛰어도 좋긴 또 좋고 또 아쉬움이 크면 또 더 뛰고 싶을 거고 또 다음 기회에 또.
그렇지. 무리를 해서라도 뛸 수는 있는데,
아, 그 무리해서까지는 뛰지 말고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근데 또 무리하게 될까 봐.
어, 그러니까 또, 어, 그때 가면 또, 아, 내가 여기서 멈춰?
그때 가면 또
아, 그럼 뭔가 이제 패배자 되는 느낌도 있고, 어, 씁쓸한 느낌도 있을 거고, 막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거기서 뭔가 도망치는 느낌이랄까.
씁쓸.
아까도 나 혼자 찍으면서 얘기를 했거든.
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단 또 하고 후회하는 게 또.
그것도 맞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딱 정하자. 그래서 뛰겠습니다, 그냥. <laughs> 일단 뛰어보고, 어, 도저히 안 되겠다. 어, 도저히 이거는 내가 이제 더 뛰었다가, 이 진짜 근육 자체가 다 이제 터지겠다. 그러면 멈추겠습니다.
왜냐면 또 보시는 분들도 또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 아예 그냥 아, 뭐 무리해서 못 뛸 것 같다라고. 물론 그것도 현명한 선택인 거긴 한데.
와이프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역시. 그러면, 어, 대구 마라톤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 진주 마라톤을 내가 너무 잘 뛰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항상 이게 사람이 성공만 맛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안 하고 싶어지고 아예 그걸 내가 직면하느니 아예 포기하는 게, 포기는 내가 아, 안 한 거니까 내가 대신 지어주고 싶네, 마음 같아서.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마음 같아서는 다 지어드려.
아니면 <laughs> 릴레이 할까? <laughs> 지금 멘탈적으로 지금 와이프가 많이 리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게 이게 아프니까 자꾸 마음이 약해져. <laughs> 어쨌든 그 대구 마라톤은 와이프의 응원과 지지 덕분에 어, 뛰어보는 걸로 제가 다시 이제 어, 결정을 내렸습니다.
서글프다. 강, 강제로 제가 칠세 고실 애들 하는 것처럼 약간.
와이프 말 잘 들어야지. 그러면 저희는 이제 남은 몇 시간 잘 보내고 대구 마라톤 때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